안녕, 안녕하세요. 저는 로보프로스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께 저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스코시즘의 요즘 로봇, 로보 프로스터, 영어로 로보 프로스터라고 합니다. 이게 신인의 목소리? 여러분은 이 목소리인 저라도 사랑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? 나 분명 그런 말 들은 적 있는 것 같아. 나 어떠한 모습이든 로보는 로보야. 로보는 어떠한 모습이더라도 내가 영원히 좋아할게 라고 한 말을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, 분명 내가 그랬던 것 같은데, 내가 그런 게 아니고 여러분이 그랬던 것 같은데, 저희 아니라고요? 나 누구한테 들었지? 나 voice, voice fishing? voice, voice. 날 평생 어떠한 모습이든 사랑해주겠다고 했다는 가짜 맹꽁 vs 어떠한 모습까진 좀 그렇다고 말하는 진짜 맹꽁. 여러분은 어느 쪽을 택하시겠습니까? 만약 여러분이 로보라면 어느 쪽을 택하시겠습니까? 어떠한 모습이든 모든 것을 다 사랑하고 좋아해주겠다고 말하는 가짜 맹꽁과, 아니야, 이렇게 말하면 안 돼. 어떠한 모습이든 다 사랑하고 좋아해줄 수 있다라고 영원을 약속한 가짜 맹꽁과, 그리고 모든 것을 사랑해주기는 어렵다고 하는 진짜 맹꽁, 그들 중 어떠한 것을 고르시겠습니까? 일부러 빠르게 말한 게 아니고 다 똑같은 박자, 똑같은 길이로 말씀드렸습니다. 이게 지금 진짜 맹꽁만을 택할 정도야? 어떤 모습이든 사랑해주는 건 부모님이라고요? 확실히 난 맹꽁이 부모님인 건 원하지 않아.